경북도청 정책자문위원회가 복지보건가족 분과위원회와 회의했습니다. 올해 제2기 경북도 정책자문위원회는 도정 주요 정책과 현안에 관한 사항을 자문하기 위해 10개 분과 181명의 전문가로 확대 개편됐습니다. 복지보건가족분과는 복지 및 가족 분야 전문가 18명으로 구성됐으며, 복지건강국 및 아이여성행복국 소관 정책에 대한 자문과 신규 시책 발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날 자문위원 15명과 도 관계자 등이 참여해 열린 분과회의에서는 인구 문제를 새로운 시각으로 접근하고 관계인구 및 유동인구를 활용한 인구 유입 방안에 대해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위원들은 지역과 연을 맺고 지속적이고 다양한 형태로 지역 발전에 도움을 주는 새로운 인구 유형인 관계인구에 대한 개념과 현황 파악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향우회 및 출향 인사 등을 활용한 다양한 인구 유입 프로그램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인구 감소 시대에 맞는 새로운 인구 개념의 정립과 혁신적인 정책 발굴을 위한 지속적인 소통과 협업의 필요성도 열설했습니다. 이철우 지사는 각 분야의 전문가인 정책자문위원들과 함께 새로운 정책을 발굴하고 도정의 전문성을 높이는 등 연구중심 도정 운영에 박차를 가하겠다고 말하며, 저출산 및 인구위기는 절체절명의 국가적 위기로 국가 차원의 대책이 중요하나 지방정부 차원에서도 시대의 변화에 맞는 다각적인 정책 마련을 위해 심혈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윤소윤이었습니다.